다음 친구는요, 대구에서 온 한서윤 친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정하 작사, 이성혜 작곡의 바다에 띄운 종이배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솔솔 불어오는 싱그런 바람 살랑 내 마음을 간지리면 찰랑이는 파도에 나의 꿈 담아 두둥실 종이배에 띄워 보내줘. 푸른 바다 햇살 반짝 랄라 춤을 추고 하얀 파도의 노래에 꿈이 피어나죠. 은빛 물결 일렁이는 바다 넘어 띄워 보낸 나의 꿈 바람 타고 날아 전해주렴. 푸른 저 하늘 닿을 때까지. 푸른 바다 햇살 반짝 랄라 춤을 추고 하얀 파도의 노래에 꿈이 피어나죠. 은빛 물결 일렁이는 바다 넘어 띄워 보낸 나의 꿈 바람 타고 날아 전해주렴. 푸른 저 하늘 닿을 때까지.
네, 한서윤 친구의 무대였는데요. 오늘 떨리진 않았어요?
조금 떨렸어요.
떨렸어요. 근데 정말 모를 정도로 안무도 너무 잘하던데요? 안무가 너무 예뻤어요.
아니, 이번 안무가 발레리나처럼 표현하는 건데 제가 발레를 배운 적이 없어서 조금 힘들었어요.
네.
근데 오늘은 잘한 것 같아요.
아, 발레를 배운 줄 알았어요. 발레리나 같았어요. 아, 대단한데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서윤 친구는 어떻게 노래를 부르게 됐어요?
할머니가 옛날에 부모님이 일하러 나가실 때 할머니 곁에서 자랐는데 할머니가 맨날 맨날 가요교실을 즐겨 다녔어요. 그때 가요를 계속 부르면서 노래를 부르게 된 것 같아요.
끝으로 오늘 결과를 살짝 예상해 본다면요?
당연히 1등 해야죠.
아, 1등, 1등. 네, 좋습니다.
그래도 전국 사람들이 조수미와 BTS를 기억하는 것처럼 저의 이름 세 글자 한서윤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확실하게 여기 계신 분들께는 다 기억에 남겨주셨을 것 같아요. 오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